병사들이여, 적군을 소탕하고 오늘 저녁 좋은 술을 실컷 마시자꾸나.
우리 친구합시다.
세우고 움직여.
내가 선봉에 서겠다.
짐은 하늘의 명을 받았으니 우리 친구합시다.
주군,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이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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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합시다.
백발백중. 내가 선봉에 서겠다.
우리 친구
내가 선봉에 서겠다.
우리 친구합 우리 친구합시다. 우리
우리 고향의 평화를 위해 저놈들을 소탕하라.
계획을 세우고 움직여.
우리 친구합시다.
모조리
수 있겠소? 우리 친구합시다.
주군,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내가 선봉에 서겠다.
계획을 세우고 움직여.
우리 죽일 수 있겠소?
날 수는 없군.
내가 선봉에 서겠다. 내가 선봉에 서겠다.
전쟁을 멈추지. 우리 폐역이 될 것이오.
내가 선봉에 서겠다.
주군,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내가 선봉에 서겠다.
우리 친구합시다.
주군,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적을 얕보아.
우리 친구합시다.
내가 선봉에 서겠다.
친구가 아니었던가. 우리 친구합시다. 우리 친구합시다.
제가 방해되었나요?
우리 친.
우리를 만난 고통스러운 기억이 될 것.
우리 친구합시다. 주인은 하늘의 명을 받았으니 우리 친구합시다. 전쟁을 멈추. 우리 친 이야기 될 것이오.
주군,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백발백중. 우리 친구합시다. 우리 친구합시다.
병사들이여, 적군을 소탕하고 오늘 저녁 좋은 술을 실컷 마시자꾸나.
원수를 갚는다!
계획을 세우고 움직여라.
음, 함락시켜줄게.
내가 선봉에 서겠다.
주군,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적을 얕보았군.
주군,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하늘의 뜻을 전부 알 수는 없군.
나를 죽일 수 있겠소?
너무해요.
나를 죽일 수 있겠소?
제가 방해...